나이가 젊다고 고혈압이 아무것도 아닐 수는 없습니다. 필요한 경우라면 혈압약을 복용하며 혈압 조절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물론 젊은 나이에 한동안 혈압 조절을 안 한다고 해서 당장 무슨 큰일이 벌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심지어 십 년이나 이십 년쯤 그냥 놔두어도 아무 일 없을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혈압은 나이가 들면서 이전보다 점점 더 높아질 것이고 혈관 손상도 누적될 텐데요. 그러면 나이는 사십 대인데 혈관 나이는 육십, 칠십 대와 비슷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약은 먹으면 될까요? 물론 계속 그냥 두는 것보단 낫겠지만 지나간 세월을 돌이킬 수는 없습니다. 갑자기 혈압약을 먹는다고 해서 지난 이십 년 세월을 거슬러 망가진 혈관이 깨끗해질 수는 없겠죠. 따라서 결국에는 조절되지 않은 고혈압으로 인해 합병증이 생기고 수명도 짧아질 수 있습니다.